안녕하세요, 여러분. This is JJ again for your English teacher. Okay? 자, 오늘 이제 여행 영어회화 2강이에요. 오늘은 비행기 안에서의 씬을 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영어를 이렇게 할 때는요, 대화의 어떤 패턴, 그 문장을 만드는 패턴도 중요하고요. 그걸 어떤 뼈대라고 할 수 있지요. 이제 그렇다면 우리가 단어를 알아야지 뭔가 문장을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거를 벽돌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어떤 패턴, 어떤 말을 시작할 때 어떤 글의 구조라는 게 어떤 structure라는 게 구조라면 단어 단어는 벽돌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여행 영어 하면서 제가 어휘를 여행에서 쓰이는 어휘들을 좀 더 다뤄드리고 그 다음에 conversation 예문을 가지고 또 알려드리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좀 더 좋은 팁이라든가 아니면 아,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라고 하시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이제 제가 참고하도록 할게요. 네, English is fun. JJ's fun, fun English again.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우리 잠깐 리뷰 한번 해볼게요. 출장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세요? Right, business trip, business trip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소풍은 뭐였어요? 아, 당장 떠오르는 게 뭐냐면 피크닉입니다. 왜? 그만큼 우리가 많이 썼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clears throat> 많이 쓰는 것들은 우리 그 뇌에 오래 남아요. 근데 학교에서 가거나 이제 이런 소풍들을 뭐라고 했죠? 무슨 trip? Right, field trip라고 합니다. Field trip. 자, 여행사 그러면은 travel agency, travel agency. 자, 이렇게 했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조금 조금씩 기억이 나시죠? 나 이제 수화물로 보낼 가방이 있습니까? 라는 표현이 있었죠. 자, 요렇게 이제 수화물로 보내는데 요렇게 우리가 <clears throat> 아, 이 짐을 부치겠습니다라고 신청하는 곳을 체크인 카운터라고 했습니다. 자, 요 말은 어떻게 할까요? Are you checking any bags? Are you checking any bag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억이 나셨죠, 이제? 자, travel word 가겠습니다. 여행을 할 때 우리가 조금 <clears throat> 이런 단어들을 알아두면요, 여행을 할 때 훨씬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항 가시면 이런 사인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네, 첫 번째 단어는 departure라고 합니다. 첫 번째 노란 요 부분. 자, departure. departure 그러면은 무슨 뜻이냐면요. 출발이라는 뜻이에요. 공항에 가시면 어디서 이제 우리가 다른 나라로 여행하게 될 때 비행기를 타는 곳, 거기를 이제 출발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이 누군가 온다 그럴 때 이제 우리나라에 입국을 한다 그럴 때는 어디로 갑니까? 도착으로 가죠. 자, 일단 출발에서는 이제 departure라고 하는데요. 아, departure 굉장히 생소할 수가 있어요. departure가 도대체 뭐의 의미지? 자, 그랬더니 자, depart라는 말이 있습니다. 같이요. depart, depart. 자, part가 있어요. de 떨어지다, 아래 뭐 이런 뜻인데 part는 나눠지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나눠줘서 떠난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depart라는 게 출발하다고 departure는요 명사입니다. 그래서 departure 출발이고요. 밑에 단어로 가볼게요. 같이 해볼게요. arrival, arrival 도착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도착. 그러면 자, to depart 하면은 출발하다. To arrive 하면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arrive가 동사고 도착하다라는 동사고 얘를 명사로 바꿀 때는 arrival이 됩니다. 같이요? arrival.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단어 파란색에 있는 단어를 한번 볼게요. baggage, baggage. 근데 왜 bag이라고 안 하고 baggage라고 그러죠? 네. <laughs> 예, 어떤 거는 이제 bag이라고 그러고 baggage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가방 그러면 bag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꼭 이 여행 가방은 baggage라고 해요. 왜 도대체 bag은 뭐고 baggage는 뭐고 또 어디서 들어보면 luggage라고도 또 들었는데 luggage는 또 도대체 뭔가 이제 그런 궁금하실 것 같아요. 지금 순전히 제 기준입니다. <laughs> 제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알아온 거예요. 자, baggage 그러면 일단 짐이라는 거 수화물을 baggage라고 하고요. Baggage와 luggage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Baggage는요, 둘 다 이제 무거운 가방, 그를 baggage라고 하고 수화물을 말하는데 들고 다닐 수 있는 여행 가방이면은 이제 baggage 쪽에 속하고요. Luggage라고 하는 건요, 이 baggage보다는 좀 더 무거운 가방이에요. 그러니까 부피가 크고 아주 무거운 가방이다. 이거 그럼 luggage라고 하시면 돼요. 대부분 이제 저도 처음에는 이제 baggage는 주로 미국에서 쓰는 말이고 luggage는 영국에서 주로 쓴다라고 그 네이버 찾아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한번 보면 luggage에서 baggage는 bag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Luggage라는 것은요, lug에서 왔어요.
Lug라는 거는 끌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끌 때는 뭔가 끌 때는 어떻게 해요? 무거우니까 끌고 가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더 무거운 물건, 큰 가방 이런 거를 luggage라고 하는구나. 약간 이 섬세한 차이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baggage 그러면 짐, 수화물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밑에는 gate 보이시죠? 보이시죠? Gate라는 것은 어떤 문을 얘기도 하고요. 우리가 어떤 비행기 타는 탑승구, 이제 거기를 gate라고도 하고 있어요. 자, let's start the conversation. 자, 이제는 저는 영어 할 때요, 이게 단어만 막 외우면요, 머리에서 쥐가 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벽돌만 다 이제 굽다 보면은 뭔가 이제 끼워서 이제 뭔가 집어 올리기도 해야 되는데 너무 재미가 조금 떨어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패턴 영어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conversation에서 나오는 이게 진짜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conversation 여기에 발췌를 해봤습니다. In the airplane. 자, 비행기 안에서 예, 대화예요. A와 B 이게 두 사람이 있는데요. 자, 대화 볼게요. May I see your boarding pass, please? Here it is. Your seat is 15B. Please take the right aisle. Excuse me, is this seat at 15B? I think this is my seat. I'm sorry, but would you mind switching seats? 자, 이런 표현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거 보실 때는 아, 이거는 좀 더 내가 조금 한번 더 읽어보고 싶다 그러면 이게 pause 해놓으시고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한 번씩 읽어보셔도 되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한 문장씩 제가 설명드릴게요. 같이 해볼게요. May I see your boarding pass, please? May I see your boarding pass, please? 자, boarding pass 그랬죠. 지난번에 제가 may I 그 표현 알려드렸죠. 그래서 기억나시죠? 들어가도 될까요? May I come in? 여기 앉아도 될까요? May I sit here? 그쵸? May I라는 표현 굉장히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잘 숙달되도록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oarding pass라고 했어요. 아, boarding pass 그러면 비행기 타신 분들은 아, 그 비행기 탈 때 이렇게 요만한 좌석표 써진 표, 아, 그거 이제 정도라고 이제 알고 계실 텐데, 근데 boarding pass가 board가 뭐냐고요? 자, board는요, 명사로, 아니, 동사로 쓰일 때요, 어디에 타다, 탑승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board. 어디에 타다, 탑승하다. 근데 여러분, board는 오히려 사람들이 이제 명사로 더 친숙하신 것 같아요. 보드라는 것은 뭐냐면 판이에요. 판. 그래서 우리가 겨울철에 타는 그거 있잖아요. 스노보드 있잖아요. 스노보드. 그쵸? 스노보드도 있고, 예, 이제 이 보드다가 일단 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게 바로 boarding pass입니다. 그러니까 탑승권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보드의 뜻을 먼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boarding pass고요. 자, 시간이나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비행기 타시게 되면 다 한 번씩 보시게 될 겁니다. 탑승권. 자, 그리고 그래서 boarding, 아, 이게 탑승하다에서 나온 말이구나. 그래서 boarding pass 알아두시고요. 자, 어디 이제 우리가 배를 탔어요. 또는 비행기를 탔어요. 그럼 기장이 딱 나와요. Welcome on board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Welcome on board. 여행을 많이 하신 분들은 아마 요 말이 좀 친숙하실 건데요. 아, 이 배에 탑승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또는 이 비행기에 탑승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할 때 Welcome on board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보드에 여러 가지 예문을 들여서 좀 보드가 이제 아, 요런 뜻이 있구나 라고 좀 잘 와 닿으실 것 같아요. 자, May I see your boarding pass, please? 했더니 B가 여기 있어요 라고 했어요. Here it is. Here it is. 네. 전에는 here it is라고 안 배운 것 같은데 지난 강의에 기억나십니까? Here you go. Here you are. 이렇게 했던 표현 기억나세요? 네, here it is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거 있어요 라고 약간 이것을 강조하는 뜻으로 here it is, 여기 있어요 라고 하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어요. Find X, X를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아, 여기 있어요 라고 할 때 here it is 이렇게 얘기됩니다. 자, 요거는 왜 here가 앞에 나오죠? 좀 그런데 이거는 이제 다음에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A가 말합니다. Your seat is 15B. Please take the right aisle. 이렇게 했어요. 예, 당신의 좌석은 15B입니다. Please take the right aisle. 여러분 이제 그러면 take 이제 조금 의아해 하시는 거 있을 거예요. 저걸 S가 들어가는데 왜 aisle이라고 읽을까? 아이슬 아닌가? 선생님 잘못 읽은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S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자, take 동사 한번 알아볼게요. Take라는 것은 가져가다, 데리고 가다, 취하다. 이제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요. 자, take로 이제 예문을 하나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I will take it.
우리가 막 이제 뭔가 흥정을 해요. 아, 이것도 예쁘고 내가 뭘 사는데 만약 스카프를 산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것도 예쁘고, 아, 이것도 예쁘고. 그런데 아, 이거 좀 더 저렴하고 가격 reasonable하고 그럼 저 이걸로 할게요. 라고 할 때 I will take it 이렇게 얘기합니다. I will take it. 네, 이걸로 할게요. 라는 표현. 그러니까 내가 이걸로 가져갈게요. 라는 그 표현이죠. 자, 또 하나는 아, 비가 막 와요. 비가 와는데 우산 가져가라 라는 말이죠. 가져가다. 동사를 뭘 써야 될지 이제 그 고민이 되시죠. 다 보세요. Take an umbrella with you. 다시요. Take an umbrella with you. 그래서 take an umbrella. 그래서 우산 가지고 가라. 근데 꼭 with you를 붙이더라고요. 왜 그래서 그냥 take an umbrella 이렇게 하는 것보다 take an umbrella with you. 그럼 약간 더 부드러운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take 동사, 뭐뭐를 가져가다. 이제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please take the right aisle 그랬어요. 그럼 take라는 것은 요쪽으로 가세요라는 뜻이거든요. 요쪽 길을 취하세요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please take the right aisle. 자, 그러면 right, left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건데 이제 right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right에는 이제 또 뭐 권리라는 뜻도 있고 뭐 옳다는 뜻도 있고 여러 가지 뜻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이제 방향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left 그러면 왼쪽, right 그러면 예, 오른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손 그러면요, right hand. 왼발 그러면요, left foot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러면요, right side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자, 그다음 그래서 please take the right aisle 그랬어요. 도대체 aisle이 뭐냐고요. 아까부터 s를 빼고 선생님이 계속 aisle, aisle 그러는데 자, aisle의 뜻을 보겠습니다. aisle이라는 것은요, 통로 또는 어떤 복도 이런 것을 aisle이라고 해요. 우리가 섬도 island 그러지 아이슬란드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그 S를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aisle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체크인 카운터에서 저기 우리가 그 티켓팅 미리 하지만 이게 boarding pass 받을 때요. 그 우리 자리를 정하지 않습니까? 자리를 정할 때 아, 나는 창가 쪽이 좋아요. 아, 저는 화장실을 자주 가는데 저는 그래서 이 통로 쪽으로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럴 때 말하는 게 aisle seat입니다. 가져올게요. Aisle seat, please. Can I have an aisle seat, please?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창가 쪽은 어떻게 될까요? 아, 창은 뭐예요? Window. 그래서 window sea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자리 정하실 때 window seat, aisle seat 이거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please take the right aisle. 그러면 우리가 들어갈 때 통로가 이쪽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15B는요. 예, 오른쪽으로 가세요. 오른쪽 통로로 가세요. Please take the right aisle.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B가 다시 한번 얘기해요. 또 다른 자기 자리에 갔더니 다른 사람이 거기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번호를 확인한 후에 물어봅니다. Excuse me, is this seat 15B? 아, 죄송한데요. 이거 15B 자리 아닌가요? I think this is my seat. 이거 제 자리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요. 자, 이거 내 자리예요. 뭐라고 해요? This is my seat. 다시요. This is my seat. 근데 내가 친한 사람이 아니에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당돌하게 조금 들릴 수가 있어요. 만약 This is my seat. 그러면은 갑자기 그 앉아있던 사람이 이제 awkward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뭘 써냐면 I think this is my seat. I think를 붙여서 조금 다 문장이 길어졌죠. 그러면서 이 사람에 대한 어떤 배려가 들어갑니다. 영어는 이상하게 조금 길어질수록 좀 더 공손한 표현이 돼요. 그래서 This is my seat이라고 하면은 약간 rude하게 어떤 표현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의 마음과는 다르게요. 그래서 I think this is my seat 이렇게 표현해 주시는 거 부드럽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I'm sorry, but would you mind switching seat? 네, 물론 이런 경우에 사과를 먼저 해야 되겠죠. I'm sorry. 그런데요. I'm sorry, but. 예, 이렇게 I'm sorry, but would you mind switching seat? Would you mind 되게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쵸? Mind. 저 mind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셔서 mind는 이제 뭐 마음이다, 정신이다 그런 말도 있지만 여기서는 mind의 동사를 쓸 때는 어떻게 씁니까? 뭔가 싫어하다, 꺼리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would you mind, do you mind, ing 형을 써서요. 뭐뭐 하는 거를 꺼리십니까? 뭐 하면 이렇게 하면 싫으세요? 라고 물어보는 게 do you mind, ing 이렇게 할게요. 만약 또 예문 한번 볼게요. 아, 제가 창문을 닫아도 괜찮을까요? 창문 닫으면 싫으세요? 이런 표현이죠. 이런 거를 would you mind closing the window? 다시요. Would you mind closing the window? 자, mind 다음에 반드시 ing 형태의 동명사형이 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제가 문을 열어도 괜찮을까요? Would you mind opening the door? Would you mind opening the doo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would you mind로 한 거 보면은 그 밑에 예문들이 쫙 나와 있어요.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I'm sorry, but would you mind switching seat? 자, 그 switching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아, switch. 아, 왜 change라고 안 하지? 그죠? 저 자리 좀 바꿔주시겠어요? 요 표현인 것 같은데 이 왜 바꿔주시겠어요를 change로 안 할까? 예, 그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뭔가 바꾸고 싶어요. 이제 쇼핑할 때는 우리가 exchange라는 말을 쓰죠. 그런데 또 나는 어떤 계획을 변경하고 싶어. 그럴 때는 change를 씁니다. 근데 어떤 위치를 변경한다라고 할 때는 switch를 많이 씁니다. 여러분 스위치 많이 들어보셨죠? 왜냐면요, 그게 이제 on and off 이러죠. 얘 자리만 샥샥 바꾸는 그런 겁니다. 그럼 change는 무슨 뜻이냐면 change는 약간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뭘 한다. 좀 더 나은 선택을 한다는 어떤 그런 뉘앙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I want to change the plan. 그러면 이게 바꾸는 플랜이 이거보다 더 좋으니까 I would like to change my plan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Change는 뭔가 더 나은 곳으로 바꾼다라는 그런 의미가 더 있고요. 아, 스위치는 그 자리에서 뭔가 자리 바꿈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switch라는 표현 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I'm sorry, but would you mind switching seats? 이렇게 했습니다. 자, in the airplane. 자, 요 상황 여러분들이 잘 보셨나요? 저하고 한번 take turns 한번 해볼게요. I'll take A, you are going to B. 자, 가겠습니다. May I see your boarding pass, please? Your seat is 15B. Please take the right aisle. 제 B하고 C 대화예요. 제가 B를 가겠습니다. Excuse me, is this seat 15B? I think this is my seat. 네, 여러분 잘 해보셨어요? <laughs> 네. 혼자 하려니까 쑥스럽네요. <laughs> 자, 오늘 배운 거 한번 리뷰 한번 해볼게요. 오늘 배웠던 거, 이제 새로 배웠던 거 단어 기억나시죠? 자, 탑승권 영어로 뭐라 하죠? 뭔가 타다, 뭐 어디 차에 오르다 라고 할 때 boarding pass라고 해요. Ski board, snowboard 이렇게 할 때요. Boarding pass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창가 자리를 영어로 뭐라 그랬죠? 창가, 창. 아, 이거 너무 쉽죠, 이거는. 아, 창가 자리는 바꿔주세요.
네.
<laughs> 창가 자리는 window seat이죠. 자, 그러면 aisle seat은 뭘까요? 네, 복도, 통로 쪽. 이거를 aisle seat이라고 합니다. 자, 자리 좀 바꿔주실 수 있으실까요? 자리 바꾸시는 거 좀 꺼리세요? 라고 하면요. Would you mind switching seat? Would you mind switching seat? 자, 그러면요. 여기다가 이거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꿔드린다고 하면은 yes예요, no예요?
요거 좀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would you mind, 아, 꺼리십니까? 뭐 싫으세요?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해야 돼서 아니요, 괜찮아요. No가 바로 yes예요. 그죠? 그런데 would you mind switching seat? 그러는데 아, 내가 해준다고 그래서 yes 하면 그건 뭐예요? 아, 나는 꺼려요. 해주기 싫어요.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would you mind로 질문을 이제 받으셨을 때는 아, no와 yes를 좀 바꿔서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ould you mind switching seat? 그렇게 할게요. No, yeah, no. 이렇게 얘기를 부드럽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이모티콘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도 영어를 배우면 배울수록 저는 좀 자신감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열등감이 많은 사람이었는데 제가 정말 저희 청소년기는 되게 암울했다고 <laughs> 생각이 드는데 열등감 때문에 얼굴도 까맣고 그래서 흑진주라 그러고 빼짝 마르고 막 그래서 자존감이 되게 없었어요. 근데 제가 영어를 배우고 나서 정말 자존감이 정말 많아졌어요. 그래서 영어는 정말 하늘의 선물입니다. <laughs> 또 하나의 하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자신감을 가지시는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